자, 오늘 공부했던 것을 정리를 하고 마치도록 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일 강도 일 강도 사 강이 유튜브에 올라가 있는데 봤다 안 봤다? 아, 그냥 여러분 공부를 할 때 일 강, 이 강, 삼 강, 사 강을 다 들으면 되거든. 근데 시간이 부족하면 사 강, 지금 오늘 지금 하는 요약 강의 있잖아요. 요거만 들으면 된다 이 말입니다. 맞죠? 네, 그러면 휴대폰에 가면은 유튜브가 다 있다 없다? 있지. 그 유튜브에서 그냥 부동산 공시법 이라면은 유튜브가 나오거든. 거기서 들어도 되고 아니면 자기가 뭐 복사해서 듣던 거는 자유인 겁니다. 자유. 자, 정리를 해보도록 하죠. 오늘 우리가 크게 배운 거는 다섯 개를 배웠어요. 그럼 첫 번째 경계 다 이럽니다. 그러면 경계 일어나면은 첫 번째 뜻이거든. 뜻. 이럴 때는 이렇게 하세요. 도면상의 경계는 선으로 표시하고 지상 경계는 땅에서는 우리 말할 때 담, 뚝이다, 논두렁이다, 밭두렁으로 표시한다. 요게 하나. 두 번째는 경계 결정의 기준이거든. 그럴 때는 연접되는 토지 사이에 높낮이가 없다면 중앙, 있다면 하단, 절토는 상단, 해면과 수면은 최대만주의, 최대만수의, 공유수면 매립지의 제방은 바깥쪽 어깨. 요리 딱 놓고 지상 경계를 구해가는 토지의 경계 결정에 이랍니다. 소유자가 다른 경우에는 소유권에 따라 지상 경계를 결정한다. 오더와이더 오. 그럼 여기서 일, 이, 삼은 소유자가 동일할 때 적용하는 것이고 사 번, 오 번은 소유자와는 관계없어요. 그대로 적용하면 돼. 이해했어요? 네. 그럼 하나만 이야기합니다. 연접되는 토지 사이에 높낮이가 없다면 중앙, 연접되는 토지 사이에 높낮이가 없는 경우 소유자가 다른 경우에는 중앙, 이러면 오덱스다 X. 소유자가 달랐을 때는 소유권에 따라. 이해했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지상경계점 등록부거든. 지적소관청은 지상경계를 새로 정한 경우에는 지상경계점 등록부를 작성 관리한다. 오더와이더 오. 그럼 지상경계점 등록부에 등록되는 사항이거든. 소재, 지번, 지목. 됐죠? 그러면 경계점의 좌표, 경계점의 위치 설명도, 경계점의 사진 파일, 경계점 표지의 종류 이런 거는 그대로 외우면 돼. 그 다음에 네 번째, 건축물의 권리의 경계를 결정할 수 있냐? 안 돼. 그러나 예외 네 개. 판결서 들고 들어가면 오, 도시개발사업하면 오, 공공사업하면 오, 도시군 관리계획선에 따라 토지를 분할할 때는 오, 이렇게 공부하면 돼요. 그러면 이제 경계는 해결이 되어진 겁니다. 하나 더 붙인다는 거는 경계는 도면에만 등록을 합니다. 다른 데는 등록하지 않아. 그 다음에 이제 면적이거든. 그 면적은 크게 하면은 세 개입니다. 첫 번째, 뜻은 뜻은 면적은 토지대장 임야대장에 등록된 수평면상의 넓이가 면적이에요. 두 번째는 면적을 측정하느냐 안 하느냐는 거는 오늘 안 배웠어. 그거는 측량에서 나중에 배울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면적을 등록하는 거거든. 그럼 키를 딱 잡을 때 우리나라에서 사용하는 법정 도면의 축척은 일곱 개가 있다. 이때 오백과 육백을 하나, 천에서부터 육천을 하나 이렇게 딱 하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오백과 육백인데 법에서는 육백분의 일과 경계점 좌표등록부를 비치하는 지역 이렇게 나와요. 됐죠? 네. 그럼 이렇게 딱 해놓으면 자, 여기는 육백분의 일입니다. 그럼 여기는 경의의 측량, 평판 측량, 좌표면적 계산법, 전자면적 측정기에 여기는 경계점 좌표등록부를 비치하는 지역, 일반적인 지역. 그러면 육백분의 일과 경계점 좌표등록부는 최소가 영 점 일, 여기는 일, 여기는 제곱미터 이하 한 자리, 여기는 제곱미터. 자, 키는 육백분의 일과 경계점 좌표등록부를 비치하는 지역에서는 제곱미터 이하 한 자리까지 등록을 합니다. 그러면 천에서부터 육천은 제곱미터까지 등록을 해야 하네요. 해. 그러면 이제 하나만 딱 합니다. 사백이십칠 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보세요. 칠백오십육 점 이오삼입니다. 그럼 이걸 경계점 좌표등록부를 비치하는 지역이던 토지대장에 등록하는 면적은 시작 칠백오십육 점 삼입니다. 삼. 이게 오로 끝났습니까? 오 뒤에 숫자가 있습니까? 숫자. 그럼 오 수의 숫자가 있으면 오보다 큰 겁니다. 바로 올리는 겁니다. 그럼 몇이다? 삼. 요렇게 기억해 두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지적 공부거든. 그럼 여기서 지적 공부는 일단 등록상입니다. 그럼 처음에 탁 가져갈 때 지적 공부 이래 놓으면은 대장이 있다, 도면이 있다, 경계점 좌표등록부가 있다. 대장에는 토지대장, 임야대장, 공유지연명부, 대리권 등록부, 도면에는 지적도, 임야도 이럽니다. 그러면 이게 개수는 일곱 개인데 다섯 개로 줄인다는 거는 토지대장과 임야대장은 등록되는 사항이 동일, 지적도와 임야도는 등록되는 사항이 동일입니다. 그래가 이제 딱 가져가면은 제일 먼저 토지의 표시를 먼저 가져오거든. 그럼 토지의 표시라면은 소재, 지번, 모든 장부의 소재 지번은 등록을 해야 하네요. 해. 그럼 세 번째가 지목이거든. 지목. 지목은 토지대장, 임야대장, 도면에만 등록을 해요. 다른 데는 등록하지 않아. 그러면 토지대장, 임야대장의 등록, 지목을 등록할 때는 코드번호와 명칭 그대로 등록을 하고 도면에는 부호로서 등록을 한다는다? 한다. 그러면 지목하고 축척입니다. 지목하고 축척은 토지대장, 임야대장, 도면에만 등록을 해요. 다른 데는 등록하지 않아. 그럼 요것만 딱 지나면 이제 수월해요. 그럼 남아있는 게 면적, 경계, 좌표거든. 그럼 면적은 토지대장, 임야대장, 경계는 도면, 좌표는 경계점 좌표등록부 오더와이더 오. 근데 이제 소유자거든, 소유자. 그럼 소유자 이라면 성명, 주소, 주민등록번호, 변동원인, 변동일자가 한 개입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소유권의 지분은 공동소유일 때 등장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토지대장과 임야대장에는 성명, 주소, 주민등록번호, 변동원인, 변동일자는 들어가. 지분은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안. 그러나 공유지 연명부와 대리권 등록부는 세 개 다 등록을 해야 해요. 해. 맞아. 그 다음에 고유번호와 필지별 장번호거든. 이거는 도면에만 등록되지 않는다. 이러면 다 하면 돼요. 그래서 고유번호는 열아홉 자리로 이루어졌거든. 고유번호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거는 소재, 지번, 대장 구분입니다. 그럼 대장 구분에 일은 토지대장, 이는 임야대장이다. 그러면 여기에 이자가 딱 들어가면은 지번 앞에 산자를 붙여야 된다, 안 붙여야 된다? 붙여. 그럼 오늘은 도면에는 고유번호를 등록하지, 도면에는 고유번호와 필지별 장번호를 등록하지 않는다. 그걸 딱 가지고 가면 돼. 자, 그 다음에 제일 우측에 가면은 토지대장과 임야대장에는 공시지가와 토지 이동 사유를 등록해요. 도면입니다. 도면. 도면에는 잡으세요. 지적 측량 기준점의 위치, 건축물 거주물의 위치, 오더와이더 오. 경계점 좌표등록부는 부호, 부호도입니다. 자, 그 다음에 공유지 연명부는 없거든. 그럼 이제 대지권 등록부거든. 그럼 대지권 등록부는 무조건 래미안 아파트 백일 동 천칠백일 호만 가져가면 돼. 그러면 래미안 아파트가 건물의 명칭, 천칠백일 호가 전혀 부분 건물의 표시, 이렇게 딱 하면 되는 겁니다. 됐죠? 자, 그럼 이제 등록상 공부를 했어요. 그럼 여기 보관에서는 자, 이렇게 딱 가져갑니다. 지적 공부가 있고 정보 처리 시스템으로 기록 저장된 지적 공부가 있고 부동산 종합 공부가 있다. 이렇게 가면 되는 거야. 그러면 지적 공부는 지적 소관청의 지적 서고에 백 장 단위로 묶어서 보관을 하고, 정보 처리 시스템은 시도지사 또는 시장군수구청장이 지적정보관리 체계에다가 보관을 하고, 부동산 종합 공부는 지적 소관청이 보관을 하는 겁니다. 반출은 반출은 전쟁이나 천재지변 외울 필요 없죠. 시도지사나 대도시 시장의 승인을 득하면 반출할 수 뭐다 있다. 그 다음에 복제는 복제는 정보처리 시스템은 국장이 복제를 하고, 부동산 종합공부는 지적소관청이 복제를 합니다. 마지막에 열람 발급이거든. 지적 공부는 해당 지적 소관청, 정보처리 시스템은 특별자치시장, 시장군수구청장, 읍면동장, 부동산 종합공부는 지적소관청, 읍면동장. 그래 기억하면 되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추가하는 거는 두 가지만 딱 추가를 하는데, 도면이 있거든. 그럼 도면에는 지적도와 임야도가 있죠. 그럼 지적도는 오백, 육백, 천, 천이백, 이천사백, 삼천, 육천. 임야도는 삼천, 육천. 그거 하나. 그 다음에 경계점 좌표등록부거든. 그러면 이 경계점 좌표등록부를 비치하는 지역은 지역은 도시개발사업이 시행되는 지역, 축척 변경을 시행하는 지역. 그러면 이제 경계점 좌표등록부를 비치하는 지역에서는 지적도 도면의 제면 끝에 좌표, 제면 끝에 좌표라고 표시하고 도각선 오른쪽 아래 끝에 이 도면에 의하여 측량할 수 없음이라고 기재한다. 됐다, 안 됐다? 됐다. 그럼 제가 하고 싶은 말, 지적도라는 말과 경계점 좌표등록부를 비치하는 지역에서 지적도는 차이가 있다, 없다? 있다. 세 가지 차이입니다. 좌표가 들어간다. 요게 경계점과 경계점 간의 거리를 등록한다. 도면에 의하여 측량할 수 없음이라고 기록한다고 세 개가 차이 나는 거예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지적공부 복구거든. 복구는 분실돼서 새로 만드는 겁니다. 지적 공부는 지적소관청이 만들어. 그러나 정보처리 시스템은 시도지사 또는 지적소관청이 복구를 해요. 복구는 직권으로 합니다. 신청사항이 아니고 승인사항이 아니에요. 그럼 복구 자료는 자료는 토지 표시의 복구 자료, 등기부, 판결서, 지적공부 등본, 측량 결과도, 토지이동 정리결의서, 부동산 종합증명서, 복제놓은 자료. 자, 소유자는 그냥 등기부와 판결서 되진 겁니다. 그럼 복구 절차거든. 그럼 제일 먼저 지적소관청은이랍니다. 복구 자료 조사, 조사서, 자료도. 그럼 자료가 있다면 복구하면 되고 없다면 측량을 통해서 다시 만들어야 돼요. 그럼 복구 측량을 하면 경계 면적이 변합니다. 그럼 토지 소유자 이해관계인의 동의를 받아 조정할 수 있다. 측량을 하면 경계 면적이 변하니까 변한 내용을 주민들에게 알려야 돼요. 십오 일 이상 게시를 한다. 그럼 주민들은 게시된 내용 보고 게시기간 내에 지적소관청에 이의신청하면 돼요, 안 돼요? 돼. 그래 딱 공부하면 됩니다. 됐다, 안 됐다? 됐죠. 그럼 오늘 지금까지 했던 거를 딱 세 글자로만 딱 줄이면 딱 줄이면 공시지가와 토지이동 사유는 토지대장 임야대장에 등록한다. 이거 하나. 오케이. 위치 위치는 도면에 등록한다. 둘. 그 다음에 래미안 아파트 백일 동 천칠백일 호 요게 건물의 명칭, 전유 부분 건물의 표시는 대리권 등록부에 등록한다. 이러면 딱 외우면 시험에 틀릴 리가 없어요. 됐죠? 네. 아, 아니 아니. 지금 약 판 거예요? 강의한 거예요? 그렇죠. 그럼 이렇게 하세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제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 주에 뵙도록 합니다. 고생했습니다.